바람이 부는 날이면 무릎이 먼저 기억합니다. 오래된 통증이 다시 깨어나는 것처럼 예전의 피로와 세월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젊을 땐 그냥 쉴 틈이 없었고 아파도 참으면 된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요즘은 바람이 스치기만 해도 무릎이 먼저 반응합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움찔하죠. 아무렇지 않게 걷던 길이 이제는 조금 멀게 느껴집니다. 발걸음이 느려질수록 지난 시간들이 조용히 따라옵니다. 한때는 계단을 두 칸씩 오르던 사람이었습니다. 버스가 오면 뛰어가 잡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무릎이 이제는 천천히 가자고 말하더군요. 그 말이 서운해서 괜히 더 버텼습니다. 통증을 참고 서 있으면 예전 같을까 싶어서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그 버팀이 결국 나를 더 아프게 만들었음을 알게 됐습니다. 바람이 불면 시린 건 무릎이 아니라 그때의 마음이더군요. 멈출 줄 몰랐던 내가 이제야 조금 멈춰서는 법을 배우는 중입니다. 요즘은 그냥 천천히 걷습니다. 누가 먼저 가든 나는 내 속도로 걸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벤치에 앉아 바람을 맞습니다. 통증이 잠시라도 가라앉으면 그게 고맙습니다. 예전엔 멈춤이 패배처럼 느껴졌는데 지금은 쉼이 용기라는 걸 조금은 압니다. 바람이 부는 날이면 유난히 시린 그 자리. 이제는 통증이 아니라 살아왔던 시간의 증거로 느껴집니다. 아팠던 만큼 견뎌왔다는 조용한 흔적처럼요. 그래서 오늘도 그 자리를 지나며 천천히 다짐합니다. 아프지만 여전히 걷고 있다고요.